정한이의 따뜻한 우유 로고송이 있어요.
네. 로고송이 뭐야?
네, 제가 만든 로고송인데 좋은 목소리로 한번 불러주세요.
네.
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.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기분 좋은 캐럿들 이거예요.
뭐 노래를 이렇게 못해요. 아니 좀 제대로 해줘요.
지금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저번에 조슈아가 나와서 화음을 넣어줬어요.
행복한. 네, 예. 아, 네. 저 화음 넣어달라고요?
그죠? 아니요. 에스쿱스는 힙합 팀이니까 약간 그 추임새나 이런 거기에 딱 들어갈 수 있는.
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원우는 같이 노래 불러주세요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여러분 할게요. 시작. 따뜻한 우유.
끼어!
<laughs> 뭐야, 오, 깜짝이야. 아, 화음 넣으시려고요?
끼어! 아니,
화음 찾아보려고요.
알겠습니다.
저 추임새 넣어줄게요.
원우 화음, 정한 원음.
제가 화음 찾아볼게요.
네. 불협화음도 화음이에요. <laughs> 네. 아, 팀에서 불협화음을 맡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에스쿱스, 추임새.
아니, 화음.
아까 그 뭐 끼오 끼오 뭐라고요?
끼어!
이거 알겠습니다.
끼어!
가겠습니다. 다시 시작. 따뜻한 우유 한 잔에 기분 좋은 캐럿들.
예! 허! 허이! 브르라! 끼어!
아! 원우의 화음, 그리고 에스쿱스의 그 추임새까지 정말 잘 들어봤습니다.
아, 진짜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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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오늘 또 저희가 일본에 왔잖아요. 오늘 온 건 아니지만 일본에 계속 있는데,
아, 진짜
후!
오, 추임새 난리 났어요. 지금 캐럿분들 자야 되거든요. 이게 따뜻한 우유 한 잔이.
아니 8시야 무슨 뭘 자.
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왔냐면 캐럿들이 항상 늦게 자는 캐럿들이 있어요. 막 12시, 막 11시.
야, 야, 자는 것까지 뭐라고 하면 안 돼.
그래서 오늘만큼은 하루 우리 몸에게 휴가 시간을 주자, 휴식 시간을 주자 해서 이 따뜻한 우유 한 잔 듣고 바로 <laughs> 자는 거예요.
바로 재우려.
정말 에스쿱스의 추천곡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원우의 혹시, 여러분 캐럿들 자야 된다니까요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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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<laughs> 네.
알겠어요. 그러면 좀 얌전한 노래 추천해드려야 되나요?
네. 네.
빠세 필요 없이 또.
원우의 추천곡입니다, 여러분.
뭐가 있을까요?
아, 지금 찾아보는 건가요?
네, 지금 찾아보고.
그럼 잠깐 찾아보고 계시고요.
네.
<laughs> 지금 여기 정신이 없네요. 제가 정신이 없어요. 제가 맨날 항상 캐럿들 정신없게 만들었다면 여기 있으니까 제가 너무 정신이 없네요.
아니야, 형.
네.
쿱스 형이랑 방 써봤는데 되게 조용해.
쿱스가 되게 조용하지. 왜냐면 리더는 되게 진정성 있게 말을 한마디 한마디 하기 때문에 방 안에서는 되게 조용하게 캐럿들한테 말하는 거니까 또 우리 캐럿들 신나게 해주려고 하는 건데 지금 내 방송은 신나게 하면 안 되는데, 아, 네.
음. 지금 왜 저러고 있을까? 아, 그러니까 아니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치, 그치.
뭘 신나 방송 신나게 해야지.
근데 또 우리 또 학생분들이 내일이 방학이야.
진짜?
와, 대박.
방학이라니.
방학이라니. 정말 방학 동안에는 여러분 신나게 쉬시고 노셔야 돼요.
방학이라니.
네. 방학 아니면 또 언제 그렇게 와우!
와우!
방학이다!
방학이다! 나는 방학인데!
에스쿱스 방학인가요?
항상 방학이죠.
아, 그렇죠.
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. 인생은 행복하게.
맞아요.
조용 왜 저래?
원래 이게 그냥 기대기대에 지금 제가 하는 게 이런 식의 라디오가 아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근데 지금 약간 바뀌었어요.
<coughs> 어떻게 바뀌었어요?
오늘만 특별 방송으로 이렇게 약간 시끄러운 방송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행복
뭐야. 갑자기 노래 부르고 싶었구나.
마요.
역시 이게 방 안에 있으니까, 이게 각자 방 안에 있으니까 애들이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네요, <laughs> 여러분. 너무 승철이 취했냐고 <laughs> 지금 너무.
<laughs> 형 근데 진짜 목소리만 들으면 취해 보일 것 같아.
네. 맞아. 지금 머리도 빨개가지고 좀 또 머리 빨갛고 지금 조명도 여기 막 두루스름 해가지고 되게 빨개 보여.
머리 안 빨개 이제. 이제 분홍분홍해 나.
혹시 유후라는 노래 아시나요?
유후요?
유후.
너를 노래해 유후.
<laughs> 그거 아니에요.
너를 노래해 유후.
아, 네. <laughs> 아, 지금 댓글이 다 술 한잔 했니? 음주 방송 지금 난리 났어요, 지금.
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네요.
네, 여러분 유후인데 에릭남 선배님이랑 그 전소미 분이 같이 부른 노래인데, 제가 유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, 한번 불러주세요.
네. 야, 뭐지? 멜로디가?
나 모르는 노래인데.
유후 틀어봐.
유후 유후 유후후 유후후 유후.
유후 이거 진짜 좋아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막
캐럿 때 막 재우려고 하고 캐럿 때 얼마나 야
이 방송이 그거예요. 따뜻한 우유 한 잔, 우유 한 잔 먹고 자라. 이건데
오늘 방송 파괴야. 내가 오늘 파괴했어 오늘 내가.
아니야, 제가 <laughs> 알겠습니다.
소리 질러!
그럼 이제 다, 아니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!
날 받아줄게.
<laughs>
더 이상 나는 바랄 게 없다고
바랄 게 없다고 자신 있게 말해놓고
아, 여러분, 저 얼굴이 화끈화끈해지고 있어요, 지금.
자라나는 욕심에 무한해지지 마.
욕심에 지마
난 하루 종일 그대의 생각에 잠 못 들어요.
그대 생각에 못 이뤄요.
아, 정말 우리 꿀성대들입니다.